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개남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원시인 형님들 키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게임을 푸시 보상만 받으면서 방치를 안 한 지 꽤 됐는데 아직도 랭킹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이제 신규 유입이 많이 없는가 봅니다. 랭킹이 변화가 거의 없네요. 제가 그동안 방치는 하지 않았지만 푸시 보상은 꾸준히 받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가방에 보면은 요렇게 장비들이 잔뜩 있습니다. 장신구 장비, 포탑 부품, 건축자재, 토템 상자, 룬 상자, 뭐 형님석, 룬 파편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이거 전부 다 푸시 보상으로만 받은 거고요. 다이아도 8만 개나 모아놨고요. 그동안 이렇게 모아놓기만 했는데 오늘 창고 대방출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모조리 다 사용하고 폭풍 등반 해보도록 하죠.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 현재 문명은 죽음의 기사인데 이미 다음 문명까지 레벨업은 다 해놓은 상태고요. 바로 연구부터 하도록 하죠. 연구. 일단 데미지 6.5 올랐고요. 그 다음이 화약이네. 화약이고 레벨이 18,621까지 올려야 되네요. 요거는 등반을 하면은 금방 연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데미지가 조금 올랐고요. 자, 그럼 이제 가방에 있는 여기 아이템들 몽땅 다 써보도록 하죠. 자, 일단 토템부터 다 까버리고, 자, 토템은 다 깠고요. 자, 룬 상자도 모두 다 깠고요. 자, 룬 파편 모조리 다 제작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장신구, 장비, 포탑 부품, 건축자재 상자 모조리 다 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축자재 상자 모두 깠고요. 자, 그럼 이제 상자에서 깐 아이템들 대장간에서 합성을 해보도록 하죠. 일괄 진급, 포탑 부품 일괄 진급, 그 다음에 건축자재 제작 일괄 진급, 그 다음에 장신구 진급. 오케이, 이렇게 진급을 다 했고요. 자, 업그레이드 할 게 있나? 업그레이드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와, 야, 포탑도 없고, 와, 건축도 없고, 야, 상자를 1500개 가까이 깠는데 업그레이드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 자, 그럼 남은 게 토템과 비석. 현재 토템 종합 강화도가 317입니다. 자, 일단은 강화를 모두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토템 상자 약 170개 정도 깠는데 겨우 327까지 올렸습니다. 와, 10 정도 더 올랐네. 와, 강화가 이렇게 안 되네요. 강화 확률이 5%라서 강화가 너무 안 되네요. 그 다음에 비석을 강화하도록 하죠. 강화. 자, 이렇게 비석도 다 찍었고요. 과연 데미지는 얼마나 올랐을까요? 야, 데미지 63.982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데미지에 비해서 꽤 많이 올랐네요. 52 정도 됐었는데 63.982까지 올랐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많이 오른 거겠죠? 레벨업도 좀 해줄까? 오케이. 자, 레벨업도 해주고 64.94까지 올렸고요. 자, 그리고 이 형님석 465개 모았는데 요거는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활형님과 창형님이 있는데, 그리고 나중에 가면은 새총형님, 손도끼 형님도 있고요. 누구를 강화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아시는 분도 좀 알려주시면은 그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아가 8만 개 남았는데, 제가 지금 근육 레벨 상태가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근육을 좀 더 강화를 해야겠죠? 강화에 가서 닭가슴살하고 달걀을 좀 사서 강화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요렇게 300개씩 사봤는데 요걸 가지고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지금 이두박근이 레벨이 제일 높은데 요게 능력치가 제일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발바닥근이 두 번째로 레벨이 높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동일하게 15레벨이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근 레벨이 제일 높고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그러면 일단은 15레벨짜리를 20레벨로 맞추고, 아, 모자라네요. 닭가슴살이 모자라요. 자, 그러면은 밑에 있는 귓볼근 달걀 300개로 일단은 요것도 20레벨씩 만들도록 하죠. 자, 20레벨 만들었고, 자, 나머지는 손가락근에 모두 쓰도록 하겠습니다. 160개 남았고요. 강화. 야, 50레벨 후부터는 성공 확률이 5%로 내려가네요. 야, 더 빡세네요, 강화하기가. 자, 달걀 모두 썼고요. 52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데미지가 별로 안 올라가네요. 69.9. 뭐야 이거, 데미지 별로 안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은 남은 걸로 이제 토템을 사보도록 하죠. 6만 다이아 정도 남았는데 토템을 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5만 다이아 써서 토템을 구매했고요. 자, 요걸로 다시 강화를 해보도록 하죠. 야, 토템 361 다 강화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등반을 한번 해볼까요? 데미지도 좀 세진 것 같은데 바로 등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테이지 1844고요. 과연 몇 가지 올라갈 수 있으려나. 자, 이 게임은 등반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등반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기서 막혀버렸네요. 스테이지 1920이고요. 랭킹이 3146이네요. 한 200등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아놓은 스톤으로 강화를 좀 하고요. 18,621까지. 자, 여치는 18,700까지 해놓고 대충 나머지도 18,621까지 강화를 하고 문명 연구를 하도록 하죠. 레벨업, 포탑, 주택, 오케이, 다 했고, 자, 이제 또 연구를 합시다. 화약으로 연구. 자, 데미지가 또 올랐고, 자, 신규 문명 화약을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름다운 총이네요. 아름다운 총 19,951레벨까지 올려야 되네요. 자, 이제 등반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죠. 확실히 잡을 수 있네요. 오케이, 잡았고 데미지가 106, 2까지 올랐습니다. 와, 문명 연구하니까 데미지 좀 많이 오르네요. 자, 그럼 이제 등반을 더 해보도록 하죠. 야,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 스테이지 2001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와, 1시간 넘도록 등반을 해서 겨우 여기까지 왔네요. 자, 남은 5스테이지 마저 등반을 해보도록 하죠. 쥐돌이 녀석. 오케이, 형님들 필살기가 데미지가 꽤 좋네요. 쥐 녀석 잡았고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998 아슬하게 잡았고, 자, 1999. 안돼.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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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요. 자, 2000 스테이지 바로 도전. 죽어라 이 뱀 녀석아. 아, 회피를 몇 개 찍었더니만 좀 낫네요. 오케이. 야, 2001 스테이지 왔습니다. 토템 각성했다. 자, 토템 뭐야? 자동으로 각성이 된 거야? 자, 그럼 토템에 들어가 볼까요? 토템에 들어가면은 여기 잠금이 풀렸다. 두 번째 칸에 아니 근데 이거 뭐 재료가 필요한데? 각성 재료가 봉황, 소, 돼지 필요하네. 와, 이게 뭐야? 그럼 또 토템을 까야 되네요. 자, 토템 모조리 다 구매를 했습니다. 오, 이제 각성할 수 있네요. 각성. 오, 각성 성공. 플러스 1이 되었네요. 데미지 증가 5%. 또 각성. 오, 이번에는 치명타 확률이 2% 붙었네요. 또 하자. 야, 이번엔 치명타 피해 155%. 또 각성. 야, 치명타 확률 4%. 아직 한 개 못 열었는데 소가 부족하네. 아, 이거 빡세네, 빡세. 토템을 각성을 하긴 했는데 그렇게 세진 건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목표로 한 2001 스테이지까지 와서 토템을 각성을 했습니다, 오늘. 자, 현재 랭킹이 2794등까지 올려놨고요. 한 600위 가까이 올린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결론은 오늘 원시인 형님들 키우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끝.